Up down 해봐. 좀 과하게 해봐. 어, good. Up down 과하게 해봐. Good. 그렇지. 어. 많이 안고. 자, 넓게 타, 넓게. 어, 넓게 타. Up down 과하게 해봐. Down, up, down, up, down, up. 그렇지. 과하게. Good. 자, 이제는 이 발 밟고 저 발 밟고 해봐. 발바닥에 밟는 느낌. 쭉 밟고, 쭉 가서 쭉 밟고, 꾹 밟고, 꾹 오른발 꾹 밟고, 왼발 꾹 밟고, 오른발 꾹 밟고. 어. 자, 넓게 타봐. 속도 좀 내갖고. 자, up down을 좀 과하게. Good. Good. 상체는 너무 숙이지 말고 앞으로만 이렇게 중심에, 스키 중심에 딱 서. 자, up down 좀 과하게 하면서 넓게.
Down, up, down 하면서 좀 더 과하게 앉고 과하게 일어서고 해봐. 자, 여기서 스톱.